안녕하세요, 레디꼬입니다. 오늘은 겨울의 홋카이도 여행 이야기입니다. 렌터카를 이용해서 홋카이도 여행을 하는 분들도 많은데 겨울의 홋카이도 여행은 열차 여행을 추천합니다. 개인적으로 열차 타는 것을 좋아해서 열차 여행을 추천하는 것도 있지만 홋카이도는 눈이 정말 많이 와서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버스를 타고 가면서 봐도 좀 무서울 때가 있어요. 삿포로 신치토세 공항에서 삿포로 시내까지 대부분의 여행객이 열차를 이용을 합니다. 공항에서 시내까지는 삼십칠 분 천백오십 원입니다. 여기에 오백삼십 엔을 추가하면 유시트라고 하는 조금 편한 자리에 앉을 수도 있어요. 이동시간이 길지 않아서 그냥 가는 경우가 더 많긴 합니다. 일본의 노약자석 주변은 핸드폰 전원도 끄라고 합니다. 전화기 전파 때문에 몸속에 있는 의료기기가 오작동을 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그런 기기를 몸속에 넣을 이유가 있을까요? 위험한 거 아닌가? 그리고 이거는 홋카이도의 병원 안내 책자 광고입니다. 홋카이도는 땅이 워낙 넓기 때문에 병원 수도 제한적이다 보니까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겨울에는 공항에서 시내를 가는 열차에서도 하얀 눈을 원 없이 볼 수 있습니다.
止まります。よんばん線の到着でお出口は右側です。
열차 티켓 구입은 녹색 창구 미도리노 마도구치에서 합니다. 저는 일본어를 조금 할 줄 알아서 아무데나 가서 티켓을 구입하기는 했는데 혹시 언어 때문에 걱정이 된다면 공항에 있는 열차역에서 필요한 티켓을 미리 구입하는 게 좋습니다. 공항에 있는 열차역에는 한국어 가능한 직원이 있는 경우도 있고 최소한 영어는 잘 통합니다.
はちじごじゅうよんぷん。
はい。
片道ですか？
はい、片道で。
お席離れますので、通路挟んで隣。
ああー、そうしたら、一応、ろくさいの子供が一緒で、全部さんにんですけど、
もう隣同士合意できない。じゃあ取ります？もう一席、子供。
うーん、
それから自由席並ぶか。
あ、自由席の方、はいはい、自由席でお願いします。
でいいですか？
주로 도시간 이동을 할 때 타게 되는 특급 열차는 지정석, 자유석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말 그대로 지정석은 자리가 정해진 것, 자유석은 빈자리에 앉는 겁니다. 경우에 따라서 자유석은 입석이 될 수도 있어요. 미취학 아동 같은 경우는 열차 요금을 낼 필요가 없는데 지정석을 이용하려면 요금을 내야 됩니다. 그리고 이때 상황이 지정석이어도 따로 떨어져서 앉아야 돼서 조금 더 저렴한 자유석으로 예약을 했어요. 지정석이랑 자유석 가격 차이는 보통 한 오백 엔 정도, 오천 원 정도 납니다. 여행 성수기에는 가급적 지정석을 예약하는 게 좋고 혹시 제이알 패스를 소지하고 있다면 지정석 예약을 위한 추가 요금이 없으니까 무조건 지정석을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明日札幌からトマムですね。乗車券と自由席特急券ご用意できてます。
일본의 열차 티켓은 A에서 B까지 갈 수 있는 승차권, 그리고 A에서 B로 갈 때 일반 열차가 아닌 특급 열차를 탈 수 있는 특급권, 이렇게 승차권이랑 특급권 두 장을 받게 되는데, 특급권은 또다시 자유석 특급권, 그리고 지정석 특급권으로 구분됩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없는 개념이라서 헷갈릴 수도 있는데 그냥 열차 티켓 살 때 준 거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잘 챙겨서 열차를 타면 됩니다. 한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시간표 책을 보면서 열차 여행을 계획을 했었는데 인터넷으로 열차 시간 조회가 다 되니까 그냥 추억의 책이 되었습니다. 지난 여행 때 저의 목적지였던 토마무를 지나서 쿠시로까지 가는 특급 열차 오오조라호입니다. 열차 모델명은 키하 이백팔십삼 개. 삿포로에서 하코다테로 가는 특급 열차도 동일한 열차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홋카이도에서 제일 좋은 특급 열차예요. 이 열차의 가장 큰 특징이 곡선 구간에서 차체가 기울어져서 감속을 최소화합니다.
ご案内いたします。
덕분에 조금 더 빠르고 넓고 넓은 홋카이도의 도시간 이동 시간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こ の列車は特急 スー パー大空さん号釧 路行きです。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열차를 좋아하는 이유는 디젤 열차 특유의 진동과 소음 때문입니다.
停 車駅は新札幌。
특히 출발할 때 나는 그런 소리가 되게 좋아요.
この先揺れることがありますのでお気をつけください。また走行中やむを得ず急ブレーキを使用することがありますので、お立ちの際は手すりなどにおつかまりください。
京王プラザなんですよ。あ、そうあ、そう。ここの上だよ。この上じゃないの。
皆様おはようございます。今日もジェイアール北海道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特急スーパー大空さん号釧路行きです。停車駅は新札幌、南千歳、追分、新夕張、占冠、トマム、新得、帯広、池田、白糠、終着釧路です。列車はなな両編成、前がいち号車、後ろがなな号車です。車内はすべて禁煙で、自由席はろく号車となな号車です。車掌室はさん号車にあります。その他、車内のご案内。
がインフォメーションボードをご覧ください。お客様にお願いいたします。
겨울에 열차를 타면 정말 하얀 눈을 약간은 지겹게 볼 수도 있습니다. 목적지였던 토마무역에 도착했습니다. 토마무역에 내리는 사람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토마무 리조트에 숙박을 하기 때문인데 플랫폼에서 수화물 픽업을 해줍니다. 여기다가 짐을 맡기고 무료 셔틀버스를 타고 리조트로 이동을 하면 체크인하고 짐을 받게 돼요. 오늘 영상은 특급 열차 위주로 얘기를 했는데 다음에는 로컬 노선의 일반 열차 이야기를 할게요. 단기간 홋카이도 여행을 하면 특급 열차를 타는 경우가 없을 수도 있지만 로컬 노선은 공항에서 시내 갈 때도 탈 거고, 그리고 삿포로에서 오타루 갈 때도 타게 되니까 아마 로컬 노선 이용하는 경우가 더 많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